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공구 년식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i30 차량입니다. 리뷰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보셨다시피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부분이 체크되어 있는데 저와 함께 하부 점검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미세 누유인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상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과 키로수 때문에 하부 상태가 약간 지저분하거나 녹이 슬었을 줄 알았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고 부식 같은 거 전혀 진행되지 않고 잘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뒷타이어 tread 보시면 삼 점 삼일 밀리미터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앞쪽으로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볼게요. 아, 보시면 차주분께서 undercoating을 사, 뭐 다 쏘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undercoating 잘 쏘여져 있어서 하체 부식 같은 거 예방을 미리 다 해놓으셨고요. 어, 중동소음기나 이런 것도 열에 의한 변색만 있고, 어, 방열판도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아, 미세누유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엔진오일 팬 쪽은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헤드 쪽이랑 로커 커버 쪽에 있기 때문에 안쪽에 볼 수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아, 아, 저쪽에 있는데 저 카메라로 담길지 모르겠어요. 이쪽 보시면은 네, 저 부분 때문에 저쪽에 네, 보이는데 저 부분 때문에 미세누유 체크되어 있습니다. 흥건하게 젖어 있거나 뭐 방울이 맺혀 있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따로 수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미션 쪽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은 굉장히 양호하고 미션 팬 쪽 보시면 약간 미세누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리하실 필요는 없고요. 장기간 주행하시다가 점검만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등속 조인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상태 지금 구리스 누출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아, 운전석 쪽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도 조인트 손상, 부트 손상 없고 구리스 누출 없고 각종 부싱 상태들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tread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앞타이어 tread 앞타이어는 사 점 칠칠 밀리미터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타이어 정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엔진오일 점검을 통해서 각종 소모품들은 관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엔진오일 상태는 약간의 지저분하게 되어 있지만 뭐 가볍게 청소만 하시면 되고 뭐 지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성능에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엔진오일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엔진오일 상태 지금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바로 교체하시고 주행하셔야 될 것 같고, 미션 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션 오일은 아, 미션 오일은 반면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맑고 투명한 와인 색깔 띄고 있기 때문에 따로 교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워셔액은 적정량 잘 들어가 있고요. 어, 냉각수도 보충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는 것처럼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구매하셔서 엔진오일 교체만 한번 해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점검 전에 실키로수부터 확인시켜 드릴게요. 어, 키로수 보시면 십오만 팔천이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계기판상에 어떤 경고등도 떠 있지 않습니다. 엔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감지 안됨 확인하셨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idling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수치상으로 지금 천에서 천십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파형의 형태도 일정하고 고르게 가고 있습니다. idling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부조 없는 상태입니다. 미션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지 안됨 확인하셨습니다. 엔진과 미션 상태는 아주 양호한 차량이고요. 네, 옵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랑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엘시디가 조금 나가 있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 열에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 리모컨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그 레자로 시-, 약 씌워놨는데 상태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운전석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요거 저희가 내려서 한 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보시는 것처럼 뭐 스톤칩에 의한 손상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본넷이랑 앞범퍼 쪽에도 swirl 마크 같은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쉽게도 헤드램프 쪽에는 약간의 백화 현상은 진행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계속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도어 쪽이나 휀더 쪽에 어떤 손상, 문콕에 의한 손상은 없지만 어, 뒷핸더 쪽에는 약간 리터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후면부 상태도 지금 보시면 트렁크랑 뒷 범퍼 그리고 대로등에 뭐 어떤 깨짐이나 이런 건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측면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도어 쪽이나 뭐 휀더 쪽에 어떠한 문콕이나 손상이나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사이드미러 등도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i30 차량 만나봤습니다. 해당 차량 연식과 키로수 대비 어, 하부 상태랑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양호했고요. 판매되는 금액도 굉장히 저렴해서 마실용이나 아니면은 애들 등원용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총 구매 비용이랑 환불약관 한 번 더 꼼꼼히 잘 따져보시고요. 아래 실차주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좋은 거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